지방이 배로 가는 걸 좀 막아주고 살 안 찌는 초콜릿 오 층까지 올라가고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오 층을 올라오고 자기장으로 곤장을 미친 듯이 맞으면 스쿼트 이만 번 한 효과. 솔직히 얘기하자면 이건 많은 인플루언서들도 그런데 확 살을 갑자기 빼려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일주일 동안? 저 피디님 오늘 주제가 뭐죠?
오늘은 급찐급빠.
<laughs> 일주일 뒤에 다이어트를 성공시켜가지고 비키니를 입어야 합니다. 지금 피티를 하고 이럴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약과 뭐 병원 시술과 집에서 할 수 있는 맨손 체조 이런 걸로 좀 어떻게 꾸역꾸역 하고 있는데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보여, 가르쳐 드릴게요. 보통 하루에 한 끼만 먹는데 점심 저녁 약속이 되게 많았고요. 초대해준 사람과 또 만들어준 사람의 공을 생각하면 음식을 배가 불러도 억지로 꾸역꾸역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 사람 열심히 만들었을 걸 생각하니까 미식은 되게 예쁘게 나오잖아요. 그런 다이닝 코스를 한 연속 세 번 갔더니 정말 살이 찌더라고요. 배가 안 겹쳤는데 이렇게 배가 겹쳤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건 곤란하다. 오랜만에 가는 여행인데 이런 배로 갈 수는 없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죠. 이번 여행은 나트랑이고요. 아만이에요. 제가 아만을 좋아해가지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도장 깨기 하면서 예, 가는 거를 이제 삶의 목표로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아만에 어울리는 옷도 준비해야 되고 미리 가기 전에 여행지를 봐요. 근데 뭐 아만에서 막 형광나시 이런 걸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기 전에 여행지의 스팟을 보고 거기에 마-, 어울리는 옷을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진짜 쉬러 가는 거라서 열다섯 착장만 갖고 갈 거예요.
아시는 거?
네. 아, 뉴욕 삼십 일 가면 오십 착장 막 이런, 예, 하루에 네 번 갈아입고 이런 식인데 남자친구하고 가-, 여행 가면서 그 정도 갈아입으면 화내고 우선 예, 사진 잘 안 찍어주고 이러니까 열 착장에서 열다섯 착장 진짜 필요할 만큼만 갖고 가려고. 우선 식사는 단백질 쉐이크를 먹고 있어요. 근데 단백질 쉐이크만 먹진 않아요. 여기다가 사실 혈당을 낮추려면 야채를 먼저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야채 파우더를 여기 섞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뿌려 먹는 요구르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넣어서 같이 흔들어가지고 이거를 한 끼로 먹고, 배고플 때는 식욕 억제제를 먹습니다. 그리고 먹고 난 다음에는 항상 애사비 챙겨 먹어요. 혈당 안 높이려고. 그리고 똑같이 운동을 하더라도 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는 약들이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배로 가는 걸 좀 막아주고 똑같이 움직여도 기초 대사량이 높아지니까 운동 효과가 노-, 높아지는 약을 먹고요. 그리고 간식은 참을 수가 없어서 직구했어요. 앳킨스라는 초콜릿인데 아이허브 같은 데서 파는데 살 안 찌는 초콜릿 그런 것도 먹고, 지방세포 파괴하느라고 락토페린 먹고 있습니다. 이 정도 먹는 건 이 정도.
네네, 맞아요. 수소수 먹고 레몬 먹고, 레몬에다가 이제 비타민류 섞어서 먹고, 올리브유 한 모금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용성 비타민 조금 챙겨 먹고, 그리고 출근. 점심은 쉐이크. 예, 저녁 웬만하면 굶으려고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저녁만 먹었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시작한 다음에는 점심만 먹고 아예 공복 시간을 길게 식욕 억제제를 좀 늦게 먹어요. 그 마지막 삼 일은 클렌징 주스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헐리우드 주스 같은 거 있죠. 급찐 급바, 급바에는 그 헐리우드 주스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떤지 한번 체험해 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성공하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배고플까봐 다이어트 약을 또 먹어요. 이렇게 하면 난 사십오 킬로그램으로 갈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오래 했기 때문에 복근 운동이랑 이런 거 기본적으로 시작해서 몸 버닝하고, 저는 몸에 지방이 없어서 유산소는 항상 생략이에요. 바로 근력 운동 들어가는데, 이번 주에 사진 찍는데 뭐 드레스를 입는데 팔이 좀 탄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날은 이제 팔 운동에 집중한다던가, 비키니 입어야 되니까 힙업 운동이랑 하체 운동 정도 하고, 저는 운동을 하면 근수저라서 남들보다 <laughs> 두 배 이상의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해서 하는 편이었어요. 막 진격의 거인 같은 몸은 좀 안 어울려서, 뭔지 아시죠? 올해는 필라테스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쓸 것 같고, 에브바레 운동이 있더라고요. 그게 되게 재밌대요. 그래가지고 그거 좀 해볼까. 올해는 피티보다는 필라테스하고 조금 더 즐기면서 하는 운동으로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고관절 파열돼가지고 못하니까 천국의 계단을 집에서 그냥 지하 일 층에 내려가서, 저희 집이 오 층이거든요. 오 층까지 올라가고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오 층을 올라오고, 그거를 이십 분 정도 반복하는 거 하고 있고요. 짐볼로 승마, 승마 타기 운동, 그거는 유튜브 보면서 그래도 한 사십 분 정도는 계속 하고요. 집에서 하는 운동은 제가 셀프 비디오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퇴근하고 천국의 계단이 없으니까 우선 집에서 할 거예요. 다리에 알이 생길까봐 <laughs> 요가링을 끼웠습니다. 이십 분 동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내려갈 때는 관절이 상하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거예요. 쉽지 않다. 저는 고관절이 양쪽이 파열돼 있어서 너무 많이는 못해요. 근데 힙업을 위해서 허리를 세우고 어깨에 코어에 힘을 주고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면서 팔자가 후 내려오는 느낌인데 쉽지 않다. 다시 시작. 다시 지하 일 층으로. 뭐야, 벌써 다 했어. 여러분, 저는 다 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솔직히 확 살을 갑자기 빼려면 붓기도 좀 빠져야 되고 그래가지고 칼로리바라는 게 있어요. 엄청 큰 약간 심부발열기 같은 데 들어가 있는 거예요. 땀을 뻘뻘 내면서 그거를 어 삼십 분 정도 하고, 그리고 바디 슬렌더라는 게 있는데 hip up 시키고 싶으면 그거를 삼십 분 동안 엉덩이에 붙이고 자기장으로 곤장을 미친 듯이 맞으면 스쿼트 이만 번 한 효과. 그 배에 복근을 만들고 싶으면 배에 붙이고 배를 또 막 엄청나게 아픈 거를 삼십 분 참으면 금방 복근 생기는 운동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하고 있고요. 엉덩이가 최고 중요한 것 같아서 지금 엉덩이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 힙에다 오늘 할 건데 굉장한 자기장으로 엉덩이를 곤장 맞는 기분이긴 해요. 참을만 하고 이십 분 안에 스쿼트 이만 번을 한 것 같은 효과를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음, 아래 힙을 올릴 예정이에요. 음. 보통은 복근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저는 항상 힙이 제일 문제라서 힙을 많이 합니다. 원장님, 이거는 주 몇 회 정도 하면 효과적이죠?
좀 제일 좀 추천드리는 거는 주 한 삼 회? 뭐 그렇지 않으시면 그냥 주 이 회 정도 오셔도
저는 급살 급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 삼 회. 지방 분해 주사는 스테로이드가 없는, 유착이 없, 많이 없는 걸로 맞으시면 살을 십 킬로그램 빼겠어 이런 사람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여기 브래지어 있는 데가 볼록볼록해 라든가 여기 살짝 허리에 이만큼이 잡혀 이런 사람들은 맞으시면 탄력도 좀 생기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바디 하이푸라는 걸 했는데 나이가 좀 있다 보면 살도 갑자기 빠지다 보면 근육하고 스킨이 좀 따로 놀 때가 있어요. 스킨이 큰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 그럴 때 몸을 딱 이렇게 바디하고 붙여주는 그런 시술이 있어서 그거 시술 받았고, 조만간 복부는 써마지 같은 거 받을까 생각 중이에요. 연예인들은 다 한대요. 아, 그때 얼굴 때 보여드렸던 기계가 바디 모드가 있어요. 배랑 뭐 엉밑이라든가 이런 데는 기계를 쓰기도 하고, 그 라인 정리는 뜨거워지는 크림하고 이엠에스로 해가지고 빼기도 하고요. 바디는 이렇게 두 가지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운동하는 이유랑 하이푸하는 이유도 배를 노출해야 되니까 약간 살이 처짐이 있거나 아니면 엉덩이를 노출해야 되는데 음, 이렇게 처져 있으면 너무 슬프니까 지금 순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결국에는 급찐급빠는 먹이를 줄이자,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자면 이건 많은 인플루언서들도 그런데 음식 사진을 막 이렇게 항공사진을 찍어 놓잖아요. 다 다 먹진 않아요. 허리 요만한 유튜버들한테도 진짜 그거 시켜서 그거 다 먹어? 그러면 아니요 언니. 결국에는 먹지 말아야 되는데 아만 같은 경우에는 아라카르테를 주문하는 모든 거를 무한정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또 뷔페 가면 식탐이라는 게 폭발을 하잖아요. 뺏어 가서도 마인드 컨트롤이 너무 <laughs> 중요합니다. 어글리 폴더를 보면서 꼭 참아야죠. 어글리 폴더 중요합니다. 어, 작년에는 다이어트 성공해서 좋았는데 올해도 빨리 열흘 내에 성공해서 작년만큼 예쁜 사진 많이 남겨야 되는데 입금 전 입금 후 같이 되고 싶다. <laughs> 그쵸? 음, 아무튼 저의 스케줄과 계획은 이렇습니다. 제가 성공해서 예쁘게 비키니 샷을 찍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알람, 댓글, 구독, <laughs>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안녕.